임영웅은 구일 자신의 팬카페 영웅시대에 즐겁고 행복한 설 연휴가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황고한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라는 글을 게재했다. 그는 팬들에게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도란도란 즐거운 이야기도 많이 나누시고 술은 조금만 드시길 바라고요 라며 건강을 챙기라고 당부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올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건행이라고 인사를 마무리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임영웅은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가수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영웅시대 팬 가족의 부탁을 받아 시간 되실 때 건강검진 꼭 하세요. 건강검진 받으셔야 저랑 오래오래 같이 놀 수 있어요 라며 팬들의 건강검진을 직접 챙기는가 하면 콘서트 도중 쓰러진 팬을 챙기고 일부 병원비까지 지원을 하는 등 남다른 팬사랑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연령대가 높은 팬들을 위해 항상 건강을 먼저 챙기는 임영웅은 이번 설 명절에도 건강을 챙기며 여전한 팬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